자, 이제 아카데미 르투르에 있는 공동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대학가 중심지죠. 대학가 중심지에는 학생회관, 도서관, 음악홀, 원형극장이 있는데요. 우선 학생회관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르투르 학생회관. 비록 캠퍼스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이지만 여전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가장 멋진 장소 중에 한 곳입니다. 음, 학생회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전체적인 건물 모습. 학생회관답게 굉장히 넓습니다. 그쵸? 어, 이게 끝까지, 이게 최대인데. 우선 이렇게 쭉 들어가서 건물이 있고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가 전화기 있는 거 보면 여기가 정면일 것 같고요. 그래도 사방에 들어오는 입구가 있죠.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네요. 우선 야외에는 분수대가 있고, 아, 역시 대학교의 중심은 분수대인가요? 분수대가 있고, 여기 커피, 카페, 야외 카페가 있네요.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야외 카페와, 어, 여기는 왠지 식당이 있는 거 보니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오, 야외 식당이라고, 야외 푸드코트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생겼죠? 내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층! 오, 이 층은 그냥 놀 수 있는 공간인가? 당구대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오디오, 그리고 체스판. 오, 여기는 뭐죠? 일 인용 도서관 같은 느낌? 오, 아니 학생회관이니까 뭐 교수님들 방? 아니면 이렇게 간부들 방 같은 느낌이 들고요. 아니면 학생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니까 왠지 일 인 독서실, 이 인 독서실의 느낌이에요. 뭐 여기 책장도 있는 거 보니까 와, 학생회관답게 책장도 굉장히 크게 자리 잡혀 있네요. 소파도 좋아. 기숙사 소파는 다 뜯어져 있는데 학생회관 소파는 깔끔합니다. 그럼 일 층을 보도록 할게요. 일 층. 여기 화장실, 여기 휴식 공간, 난로 있고 다트, 그리고 오디오 있고요. 여기 역시 독서실이네요. 독서실 개념의 공간이 또 여기 있고요. 여기서 조별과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는 그냥 휴게 대기 공간? 오, 로비죠, 로비. 로비에는, 어, 핸드폰, 게임기를 살 수 있는, 게임기 엠피쓰리를 살 수 있는 자판기가 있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그냥 로비 대기 공간이죠. 뭐 학생회관이라 이건 그냥 진짜 만남의 장인 것 같네요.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쉴 수 있는 그런 학생회관인 것 같습니다. 음, 컴퓨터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기말과제는 못하겠네요. 그럼 다음 공동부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공동부지는 리브로, 리브르 도서관. 이 세계 수준의 도서관에서 엄청난 지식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친구들을 데려가 공부하며 조용한 시간을 즐기세요. 음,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입니다. 자, 도서관 모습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음, 정면 모습, 오, 측면, 오, 야외 화장실도 있네. 옥상도 있네요. 근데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긴 후면, 또 다른 측면. 작은, 야무선 야외만을 살펴보면 작은 분수대와 벤치가 있네요. 공부하다가 바람 쐴 때 나가면 좋을 것 같죠? 우선 뒤편 공간도 바베큐 그게 있어요. 바베큐 그릴이 공부하다가 배고프거나 기분 전환할 때 딱 뒤쪽 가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야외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 이 층 도서관인 것 같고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야, 도서관답게 책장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조용하게 공부하는 도서관인데 왜 오디오가 있는지 모르겠고, 와, 여기 가운데 뻥 뚫려 있네. 여기 서 있어도 그냥 기분 전환 되겠다. 오, 책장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그냥 간단히 책 읽을 수 있는 공간. 와우. 여기서 공부하기 괜찮을 것 같고, 일 층을 보면, 음, 일 층엔 컴퓨터가 있네요. 요 가운데 컴퓨터 기말과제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큰 테이블은 조별과제 할 수 있는 공간. 도서관인데 왜 오디오가 있는지 모르겠고, 역시 책장, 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 도서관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왠지 사서, 사서의, 사서 공간인 것 같죠? 도서관 사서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컴퓨터도 있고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사서, 도서관 사서의 공간.
네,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네요. 조용한 도서관인데 오디오는 왜 있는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공부하기에 좋은 도서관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내부에는 없고 야외에만 있는 것 같죠? 야외 화장실, 화장실 변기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도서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 도서관 옆에 어, 여기 중간에 커피숍도 있었네요. 그 전에 킹스 음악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생이자 후원자인, 후원자인 엘 에스 킹이 기증한 이 음악홀은 르투르 캠퍼스의 문화센터가 되었습니다. 오, 기증한 곳이네요. 자, 음악홀 보도록 할게요. 부지정보? 아, 부지정보도 이렇게 뜨는구나. 킹스 음악홀입니다. 킹스 음악홀 외관의 모습, 앞쪽, 측면, 뒤쪽, 또 측면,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야외 먼저 살펴보면 역시 작은 분수대 있고 측면에는 역시 배고픔을 해결해줄 그릴이 있네요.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내부를 살펴보면 이 층에는 오, 여기는 음악 전공하는 애들이 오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공부도 할 수 있게 도서 책장도 있고 개별 연습할 수, 레슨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죠? 여기에는 선생님이 앉아있고 여기는 학생이 앉아있고 여기는 피아노 레슨 공간, 오, 여긴 기타 레슨 공간, 여긴 드럼과 피아노와 하-, 피아노와 함께 연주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죠? 오, 잘 돼 있다. 여기도 드럼, 여긴 전자기타의 공간입니다. 오, 괜찮네요. 개별 레슨 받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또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조별과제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일 층에, 오, 일 층, 오, 일 층 본격적이다. 이 층이, 이 층은 왠지 대기실이자 연습하는 공간이라면 일 층은 본격적인 연주를 하는 공간이죠. 여기 세 개의 악기가 있고 연주를 시작하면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구경을 하겠죠. 감상을 하고. 뒤쪽, 왠지 여기 뒤쪽은 대기실이죠. 그러면 여기, 여기랑 여기 바깥의 문과 안쪽 문, 무대 문과 무대 문으로 연결되는 거 보니 대기실이죠. 여기서 이제 대기하다가 또 여기서 준비하다가 들어오면서 이제 연주를 시작하는 거죠.
어, 나름 잘 돼 있네. 근데 대기 공간인데 좀 의자 같은 것도 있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있네요. 화장실도 남녀 화장실 따로 이렇게 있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건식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어, 나름 음악회 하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로비도 있네요. 문은 어떻게 생겨나 볼까? 음, 오, 이렇게 돼 있네. 진짜 음악, 음악 연주회다, 연주회 공간인 것 같아요, 딱. 여긴 연주 감상하면서 화장실도 둘리고, 올라가면, 음, 여기도 로비고, 여기도 공간. 오, 여기 딱, 딱, 진짜 여기가 딱 대기실이죠? 이 뒷공간, 대기 공간이죠? 여기 이제 연주 공간. 벽 이렇게 이미지도 있고, 이런 거 좀 바꾸면 이거 좀 촌스러우니까 <laughs> 본격적인 플레이할 때 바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괜찮은 연주회 공간이네요. 기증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로마라 커피숍. 고급 커피와 따스한 실내 장식이 이 고급스러운 조그만 커피숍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곳은 작고 편안하고 완벽하게 기분 좋은 곳입니다. 자, 커피숍 외관부터 볼게요. 음, 작은 공간이지만 뭔가 커피숍 안에 분위기가 있는 그런 커피숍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우선 건물 외벽은 이렇게 생겼고, 야외에는 화단과 역시 그릴이 있네요. 단층인 것 같고요. 자, 커피숍을 살펴보면, 오, 오, 뭔가, 뭔가 멋있는데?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 이제 테이블, 책장도 있는 거 보니까 공부, 왠지 북, 북카페 같은 느낌이죠. 오, 여기 난로도 있고, 분위기 좋은 난로와 장식이 있고, 여기 커피, 커피숍이죠. 커피 먹을 수 있는, 내려 받을 수 있는 공간에 카운터까지. 음, 북카, 책꽂이가 있는 거 보니 북카페 느낌의 대학생들을 위한 커피숍인 것 같습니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벽이시 한번 볼까요? 네, 약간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우와, 도착했고요. 한, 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심즈투 하면서, 옛날에 심즈투 하면서도 여긴 처음 가보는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음, 우선 전체적인 정면 모습, 그리고 여기가 측면. 와, 단도 있어. 그리고 후면, 여기 또 다른 측면. 와, 이렇게 음악회 보면서 여기서 이제 핫도그 같은 거 구워가지고 먹으면서 감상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와, 무대 굉장히 넓은데요, 야외 무대가. 그리고 가운데는 작, 작은 분수. 이거 학생 게시판 같은 것 같은데, 게시, 그 대학교 무슨 벽보 붙여있는 그런 게시판 같고요. 그쵸? 포스터들. 오, 뭔가 대학교 느낌이 납니다. 오, 여기 큰 분수대 있고, 비누 풀기. 여기는 커피숍, 커피 먹으실 수 있는 데 같죠? 음, 커피. 어, 바리스타로 일하기도 되네요. 한번 내부는 뭐가 있나? 음, 그냥 별거 없고, 여기 화장실 있고요. 남녀 화장실. 요 화장실 앞에도 포스터가 붙여져 있네요. 화장실 있고, 이건 뭐지? 남녀 휴게실인가? 아! 여기가 원형 극장이니까 왠지 대기실 느낌? 여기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데 있고, 정면, 정면 거울 뭐라고 해야 되냐? 전체 거울. 벽면 거울이 이렇게 벽에 전체적으로 거울이 있는 거 보니 왠지 연습 공간인 것 같은데 남녀 탈의실이나 막 그런 개념일 것 같아요. 무대 대기실. 남녀 나눠져 있죠? 오, 나름 체계적인 원형 극장인데요. 고대 그리스식 원형 극장. 와.